옷 어디 거냐고? 젤라또 피케. 제 잠옷이에요. 보여드릴까요? 짜잔, 바지도 셋업이야. 그래서 짜잔! 시켰습니다. 민초단으로서 민트초코는 무조건이죠. 그 보컬룸 귀신이 아니었다고요? 알아요, 저도. 알아요. 문 문제였겠죠. 누가 봐도. 그런데 귀신으로 믿고 싶다는 거죠. 방송에 춥지 않아? 안 추워요. 왜냐면 실내니까. <laughs> 아무래도 너무 튀었나? 몇 번 빨았는데 이게 무슨 질문이야 지금. 빨긴 빨았죠 당연히. 빨 때가 됐다 이 말을 한 거죠 여러분. 정신 차려. <laughs> 정신 차리자. 윤진이처럼 눈썹 탈색해볼래? <laughs> 아니요. 그거는 쉽게 어울릴 건 아닌 것 같아. 윤진이 근데 진짜 잘 어울렸어. 근데 제가 여기서 눈썹이 없어지잖아요? 그럼 진짜 에? 뿅! 일 것 같아요. 인사해. 싫어해요, 여러분. 머리통 박치기를 하세요? 머리통 박치기요? 왜 갑자기 그런 걸? 머리통 박치기 하나, 둘, 셋. 좀 나가줬으면 좋겠어. 응? 나가줬으면 좋겠어. 라이브 하고 있잖아. 제발. <laughs> 제발! 나가. 나가라고. <laughs> 아! 라이브 하고 있잖아. 아, 빨리, 진짜로. 네. 한 번만. <laughs> 네, 잊어주세요. 저희 언니였습니다. 이제 끝났다니. Oh my god.
세상에.
조용히 해. 아! 아니, 왜 웃는 거야? 저는 여기서 이만.